개관 오 년 차를 맞은 유에코, 삼십 퍼센트대에 머물던 전시장 가동률이 지난해 사십이 퍼센트를 넘어서며 처음으로 목표치를 달성했습니다. 하지만 외국인 백 명 이상이 참가하는 국제 행사는 일 년에 한 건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. 이런 가운데 반구천의 암각화 세계유산 등재는 대규모 국제행사 유치에 가교 역할을 할 전망입니다. 울산시가 오는 십일월 개최를 목표로 추진 중인 암각화 국제포럼에 이어 국제암각화 연맹 총회까지 이어진다면 외국인 칠백여 명이 참가하는 유에코 개관 이래 최대 규모의 국제행사를 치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현재 예비 국제회의지구에 머무르고 있는 울산시가 이천삼십 년 목표로 하고 있는 국제회의 복합지구 지정을 위한 발판이 마련되는 겁니다. 대규모 국제회의 유치와 함께 세계적인 산업문화도시 도약을 위해선 울산의 산업과 관광을 접목한 다양한 시도가 이어져야 할 걸로 보입니다. 반구천 암각화의 역사적 가치만 부각하기보단 친환경 산업도시 구축과 산업관광 콘텐츠 개발에 적극 활용될 전망입니다. 또 울산을 향한 세계적인 관심이 실질적인 지역경제 활성화로 이어질 수 있도록 국가 차원의 지원과 정책이 마련돼야 할 걸로 보입니다.